장맛비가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날씨가 아주 글루미합니다. 이 비 오는 와중에 숙성회를 <laughs> 한번 먹어보려고 강동구 천호동에 왔습니다. 여기 그 천호동 고분다리 전통시장이라고 이름이 참 귀엽네요. 고분다리. 고분다리 전통시장 앞에 거의 뭐 최고의 숙성회를 맛볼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저는 천일초등학교 사거리 쪽에서 들어왔는데요. 시장 쪽은 못 가서 좌측으로 들어가시면 공영주차장이 있습니다. 여기에 차를 세우시고 나오셔서 좌측을 보시면 고분다리 시장과 이한진 숙성회가 마주보고 있습니다. 오래전부터 천호시장 안에서 뭉텅횟집으로 아주 유명했었다고 하는데요. 정식 상호는 광주횟집이었지만 숙성회를 두껍게 뭉텅뭉텅 썰어준다고 해서 뭉텅횟집으로 유명했다고 합니다. 재개발 때문에 지금의 고분다리 시장 앞으로 이전을 하셨다고 하네요. 정말 오랜만에 보는 브랜드인데요. 이신우 매장이 아직도 있네요. 그 옆 계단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거의 항상 웨이팅이 상당히 있다고 얘기를 들어서 저는 오픈 시간 5시보다 30분 정도 일찍 갔습니다. 너무 일찍 왔나 싶기도 한데 오픈했을까요? 네, 오픈했습니다. 저보다 먼저 온 한 테이블이 식사를 하고 계시네요. 실내는 깔끔하고 널찍했지만 테이블들이 너무 붙어 있어서 프라이버시는 조금 문제가 있을 것 같습니다. 메뉴판을 보면 숙성회로만 직진하겠다는 사장님의 뜻이 보입니다. 메뉴는 숙성회, 매운탕 두 가지입니다. 처음 나오는 기본찬은 직원분께서 세팅을 해주시고요. 이후부터는 모든 게 셀프입니다. 각자 드시고 싶은 만큼 좁은 테이블 사이를 헤집고 가져다 드셔야 합니다.
4.5kg?
4kg가 넘어야 대광어예요.
아, 4.5kg 이상 대광어 쓰시는 거예요?
4kg 이상인데 대적으로
4kg 이상? 이게 숙성하시는데 뭔가 좀 비법이 있는 거죠?
야, 그렇죠. 이제 그런 거는 예.
네. 사장님, 소자로 하나만 주시겠어요?
아직 이른 시간인데도 손님들이 한 테이블 한 테이블 들어옵니다. 여기는 계산하는 카운터가 아니고요. 사장님이 회를 장만하는 은밀한 공간입니다. 테이블에는 초장, 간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본찬입니다. 까먹기 힘든 메추리알, 마늘, 청양고추, 사라다라고 해야 더 맛있게 느껴지는 샐러드, 물기를 잘 뺀 신선한 깻잎과 상추, 초장, 간장, 막장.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기본찬을 보시면 알겠지만 회 말고는 신경 쓰지 마라 말이야 라는 뜻이 보입니다. 먹을 만한 사이드 메뉴는 전혀 없습니다.
35,000원 대광어 숙성회가 나왔습니다. 윤기가 좌르르 흐르는 회들이 또아리를 틀고 있습니다. 플레이팅만 봐도 사장님의 자신감이 보입니다. 회 이외에는 가니쉬 재료가 전혀 없고요. 일반 횟집에서 부피감 있어 보이기 위해서 밑에 까는 천사채도 전혀 없습니다. 회를 살짝 들춰보면 엔까와 지느러미 살이죠. 뽀얀 소의 스지 같은 색감인데요. 쭉 짜내면 기름이 한 종지 나올 것 같이 기름져 보입니다. 여러분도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놈이 오물입니다. 냉동고기에서는 볼 수 없는 생물에서만 볼 수 있는 무지갯빛 단면이 보이는데요. 회를 입에 넣으면 부드럽게 혀에 감기면서 차원이 다른 향미와 차진 식감이 느껴지는데요. 이 집은 13시간 정도 숙성을 한다고 합니다. 회를 숙성하면 사후 경직이 풀리면서 육질이 부드러워지고요. 이노신산이 활성화되면서 감칠맛이 극대화된다고 합니다. 이노신산은 주로 가다랑어포나 멸치에 많은데요. 혀에서 감칠맛을 느끼게 해주는 성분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식사를 하는 동안 4-5 테이블 정도가 더 들어왔는데요. 대부분 이 집 회 맛에 반한 분들이 지인을 데리고 와서 소개하는 중인 것 같습니다. 맛있다는 감탄사가 여기저기서 나옵니다. 이번엔 아까 설명드렸던 요물, 엔까와를 한번 먹어보는데요. 살밥이 아주 두툼합니다. 보통 엔까와는 얇고 길게 썰어주는데요. 이 집은 두툼하게 썰어내줍니다. 씹는 식감이 거의 저세상 느낌입니다. 질긴 식감이 전혀 없고요. 사큰사큰한 느낌이 나면서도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입에 남는 고소한 맛이 이 집에 왜 줄을 서는지 알 것 같습니다. 정말 숙성의 끝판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보기보다 양도 상당히 많습니다. 회만 먹다 보면 아무리 맛있어도 좀 물릴 수 있는데요. 7,000원에 먹을 수 있는 서더리탕을 주문했습니다. 두세 명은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양이고요. 서더리와 약간의 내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처음엔 좀 삼삼하면서 싱거운 듯한데요. 조금 졸여주면 제대로 맛을 발휘합니다. 서더리와 내장에 있던 기름이 국물로 쫙 올라오면서 끓일수록 깊은 맛이 납니다. 조미료는 많이 안 쓰신 것 같고요. 조금 더 자극적인 맛을 원하신다면 쌈장과 마늘을 더 넣으셔서 팍팍 끓이시면 됩니다. 매운탕은 밥과 함께 드셔도 되고요. 라면 사리를 추가해서 드셔도 맛있습니다. 뭘 먹어도 항상 마무리는 탄수화물로 하게 되는데요. 유혹을 떨칠 수가 없네요. 언젠가부터 아랫배가 불룩불룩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도 맛집 탐방은 계속됩니다. 강동구 천호동에서 역대급 숙성회를 맛보고 갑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